안녕하세요. 토탈공예 강사 이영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직접 만나서 이렇게 소통하면서 만들기 했어야 되는데 오늘부터 이제 온라인상으로 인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주 제가 하나하나 그 동영상을 촬영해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참여자분들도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네, 오늘 만들기는 페이퍼 플라워 리스입니다. 종이로 꽃을 만들어서 이렇게 리스를 만들어 볼게요. 그럼 재료 소개하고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리스가 필요하고요. 진짜 preserved 꽃이에요. 생화를 오래 보존할 수 있게 만든 특수 처리된 꽃이고요. 그리고 주름지로 제가 도안별로 잘라놨어요. 리본, 그리고 걸이용 끈, 그리고 꽃 수술과 꽃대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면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이 주름지에 주름을 잡았고 볼륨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요걸 보시면 각 꽃, 우리 꽃을 이렇게 세 송이 만들 거거든요. 한 송이당 20개의 꽃잎이 들어가요. 제가 색깔을 랜덤으로 넣어 드렸는데 20개씩 이렇게 분리해서 넣어 주시고요. 꼭 20개가 좀 아니어도 그냥 계속 꽃잎을 붙일 거니까 조금씩 개수 틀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볼륨 잡는 법은 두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손가락으로 한번 누르고 누른 부분에 다시 손가락을 넣어서 한번 더, 그리고 여기 손가락 또 넣어서 세 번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런 다음에 가운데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실게요. 그러면 옆모습 보면 볼록하고 위에는 이렇게 주름이 생깁니다. 모든 꽃잎을 다 이렇게 주름을 잡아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그리고 가운데 볼륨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 부분을 이제 꽃잎, 모든 꽃잎을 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저도 빨리빨리 요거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볼륨. 이제 나머지 거는 빨리빨리 볼륨을 넣을게요. 네, 요렇게 볼륨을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요런 식으로 제가 미리 세 송이 할 건데 두 송이는 만들어 왔어요. 요런 꽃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키트 안에 요 철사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필요한 거는 글루건하고 가위가 필요한데, 글루건은 좀 이번 주는 개인적으로 준비하시거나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글루건을 사용하고 또 요거 수술 요거를 쓸 겁니다. 그럼 얘를 수술이 4개씩 이렇게 들어있어요. 얘를 가지런히 좀 정리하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서 꽃이 있는 부분에 손을 잡고요. 여기 아래 부분에 글루건으로 좀 짜주세요. 한 1cm 정도 분량에 짜주시고요. 바로 손으로 이렇게 비빌 건데 바로 하면 뜨거우니까 글루건을 짜고 조금만 잠시 기다렸다가 요 철사 끝부분을 한 1cm 정도 올려놔서 여기 살짝 비비시는 거예요. 바로 하면 뜨거우니까 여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철사 부분에 꽃씨를 이렇게 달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제 꽃잎을 붙일 건데 지금 꽃잎이 우리 20장이에요. 제일 먼저 5장을 준비하세요. 꽃잎 보시면 아까 우리 여기 볼륨 둔 데잖아요. 그 아랫부분 여기다 이제 글루건을 발라서 붙일 거예요. 글루건을 한번 찍 바르고 우리 여기 수술 붙인 철사 부분에 붙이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붙이고 너무 넓으니까 살짝 접어서 이렇게 조금만 닿게끔 해서 붙여주시고요. 지금 5장을 이렇게 한 바퀴 돈다 생각하시고 붙이시는 거예요. 또 꽃잎 아래 부분에 글루건을 발라서 살짝 처음 붙인 꽃잎하고 살짝 겹쳐서 또 밑에 부분에 살짝 접어서 붙여주시고, 지금 한 바퀴는 밑에 부분이 넓어서 한 바퀴 할 동안은 접어서 하시는데 다음 바퀴는 그냥 붙이실 거예요. 또 이제 세 번째 꽃잎 아랫부분에 맞춰서 살짝 접어서 붙여주시고, 지금 우리 여기 아랫부분에 맞춰서 붙이시면 위에가 다 똑같은 높이로 붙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에 글루건 발라서 또 아래쪽에 붙이고 접어서 이제 마지막 하나 여기까지만 아래쪽에 접어서 할게요. 또 글루건 발라서 아랫부분에 살짝 붙이고 접고, 그러면 수술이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꽃이 돼요. 근데 지금 꽃잎을 5장만 붙였는데 이제 나머지 15장은 우리 5장씩 5장씩 해서 3바퀴를 돌 거예요. 또 5장을 준비해 주시는데 요번에는 아까 붙인 꽃잎 있잖아요. 꽃잎, 꽃잎 사이, 꽃잎, 꽃잎 사이 이렇게 붙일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꽃잎에 또 붙이는 방법은 똑같아요. 아래쪽에 글루건 바르고요. 아까는 밑에를 좀 접어서 꼬집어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냥 붙일게요. 꽃잎, 꽃잎 사이에 아래 맞춰서 아랫부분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냥 붙여주세요. 그리고 살짝살짝 핀 느낌 나게 뒤로 조금씩 제껴주시면 좀 활짝 핀 느낌 나요. 또 아래쪽에 글루건 발라서 사이사이 이렇게 사이사이 다 계속 붙이겠습니다.
네, 계속 아랫부분에 발라서 꽃잎 꽃잎 사이에 계속 지금 갖고 있는 꽃잎 다 쓸 때까지 붙이시면 되세요. 이렇게 보시고 아래쪽에 글루건 발라서 또 꽃잎 꽃잎 사이에 놓으시고, 내가 좀 활짝 핀 꽃이 좋다 그러면 붙이면서 조금씩 살짝살짝 뒤로 제껴주시면 핀 느낌이 나요. 아직 꽃잎 남았으니까 더 붙이겠습니다. 여기 아랫부분만 맞추면 위에서는 똑같은 높이로 잘 붙어요. 네, 마지막 하나. 그리고 꽃잎 꽃잎 사이에 붙이는데 위에를 보시고 좀 허전하다 생각하시면 그 부분에 붙이시면 돼요. 하시면서 자꾸 붙이는 위치를 헷갈리고 놓치시면 그렇게 좀 허전한 부분에 붙이셔가지고 이렇게 꽃을 지금 통 세 송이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를 이제 리스를 만들게요. 리스를 만들 때 이제 여기다 어떻게 할 건지 위치를 먼저 보시는 거예요. 배열을. 그리고 지금 철사는 아까 꽃을 만들기 위해서 길게 잘랐지만 여기다 낄 때는 좀 짧게 자르셔야 돼요. 집에 철사 가위 같은 게 있으시면 그거로 자르시고요. 좀 단단하게 자를 수 있는 거 가위로 이렇게 끝부분을 한 2cm 정도로 남겨놓고 자르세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배열할지 위치를 꽃 배열 색깔을 보시고 결정하시고요. 이제 프리저버드 요거를 먼저 장식을 할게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소분해서 드렸는데 원하는 사이즈대로 이렇게 잘라서 붙이시면 되세요. 있는 그대로 붙이지 마시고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있으면 그대로 이제 위치 잡아서 붙이시는데 요것도 이제 글루건으로 붙이셔야 돼요. 이제 이렇게 글루건으로 프리저버드 꽃에 발라서 리스에 붙여주실게요. 우리 글루건을 사용해야 되니까 좀 뜨거워요. 좀 조심히 다뤄주셔야 돼요. 이렇게 리스 만들 때 요거는 글루건으로 사용해야 되니까 좀 손 조심하시고요. 꼭 그리고 좀 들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루건 발라서 살짝 손으로 누른 상태로 좀 계세요.
네, 모양도 요것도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위치를 잡아서 붙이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살짝 글루건 발라서 붙일 때는 살짝 좀 누르고 계세요. 그리고 다른 꽃도 잘라서 살짝 나뭇가지가 두꺼워서 들뜰 때는 이렇게 누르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붙이시고 이제 꽃을 붙여주실 건데요. 꽃 위치를 정하시고 여기 아랫부분에 이렇게 글루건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살짝 나무 리스틀에 좀 꽂아주세요. 눌러서. 그리고 너무 같은 정면만 바라보는 것보다 살짝 살짝 어긋나게 해주시면 더 예쁘게 자리 잡아요. 리스 나무 틀에 살짝 살짝 끼워서 꽃 핀 듯하게 하고 이렇게 살짝 살짝 피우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한쪽에 이쪽에 살짝 허전하니까 살짝 요거를 잘라서 붙일게요. 하나 더 요거까지만 붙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좀 더 예쁘게 이제 리본을 제가 준비해 드렸는데 요 리본으로 리본 모양을 만들어서 살짝 붙이고 싶으신 곳에 붙여주세요. 위치 잡고 글루건을 발라서 원하는 곳에 살짝 리본을 붙여주시고요.
리본 끝도 예쁘게 잘라주시고, 네, 이렇게 완성했는데 이제 어딘가 걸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조그만 끈이 있어요. 요거를 걸이용으로 쓸 건데 우리 리스트 요 사이사이에 좀 끼워주세요. 조금 들어가기 힘들면 이런 송곳 같은 거로 뾰족한 거를 이용해서 벌려주신 다음에 여기다 쏙 넣어서 이제 빼서 이거를 그냥 묶어주세요. 이렇게 딱 하고 이거 끝을 살짝 정리해서, 네, 이렇게 페이퍼 플라워 리스를 완성했습니다. 예쁘게 문이나 벽장식에 이렇게 걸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꽃 만들기 하느냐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